빠르고 편안한 해외 축구 소식. 안녕하세요. 방구석 축구 소개소입니다. 불과 사흘 전 에버튼과의 개막전 경기, 경기는 패배, 그리고 이어진 왕복 사천팔백이십팔 킬로미터 지옥의 원정 경기, 게다가 경기 전 상대팀 로코모티브 플로브디프는 무조건 승리를 원한다는 인터뷰도 나오는 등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은 아쉬운 경기력으로 많은 비판을 받고 있는데요. 코로나로 인해 단판 승부로 진출팀이 정해지는데 토트넘의 골이 나와야 하는 타이밍에 아쉽게 골로 이어지지 않았고 후반 칠십 분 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코너킥 상황에서 실점해버린 것이죠. 그렇게 정말 유로파리그를 탈락할 수도 있는 상황에서 후반 칠십육 분 벤 데이비스의 헤딩슛을 상대 선수가 손으로 막아버리며 퇴장, 그리고 얻은 페널티킥을 케인이 마무리하며 동점에 성공했는데요. 물론 단판 승부에서 무조건 이겨야 된다는 생각에 들어가는 슛을 손으로 막아버린 것은 그렇다 치고 연이은 퇴장이 나온 이유가 너무 황당했는데요. 무리뉴 감독은 경기 후 두 번째 선수는 페널티 스팟에 땅을 파다가 걸려서 옐로우 카드를 받고 퇴장당했다고 밝혔습니다. 들어가는 슛을 손으로 맞고 받은 레드카드를 항의하는 것도 어이가 없었는데 옐로우 카드도 있는 선수가 페널티 스팟에 땅을 파다 걸려서 경고 누적 퇴장이라니, 그렇게 두 명 연속 퇴장당한 후 무리뉴 감독을 구해낸 선수는 다름 아닌 은돔벨레 선수였습니다. 후반 팔십삼 분 은돔벨레가 골을 기록하며 토트넘은 이 대 일 역전승, 그렇게 지옥에서 돌아온 토트넘이었습니다. 은돔벨레 선수는 무리뉴 감독에게 그동안 많은 비판을 받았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무리뉴 감독을 살려낸 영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경기 후 무리뉴 감독은 은돔벨레의 능력을 한 번도 의심한 적이 없다고 인터뷰했는데요. 정말 혹시나 토트넘이 경기에서 지고 유로파리그 조별 예선 탈락했다면 지금 무리뉴 감독은 가루가 되게 까이고 있었겠죠. 그럼 경기 후 무리뉴 감독을 향한 해외 반응도 한번 살펴보시죠. 우리는 다시 우리의 공격 축구로 돌아가길 바란다. 베일을 영입하지 못하면 곧 잘릴 얼굴이다. 무리뉴는 그냥 나가야 돼. 무리뉴는 이미 끝났어. 아주 운 좋은 승리였다. 포체티노 다시 데려와. 무리뉴는 똥덩어리다. 무리뉴가 사임할 시간이 됐다. 그는 더 이상 가망이 없어. 그리고 토트넘은 내리막 탈 일만 남았다. 라며 무리뉴 감독에 대해 분노를 쏟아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경기에 그나마 이겼으니 망정이지 진짜 경기에 졌다면 왠지 불가리아에서 비행기 타고 오지 말고 런던까지 걸어오라고 했을 것 같은 분위기인데요. 그래도 다행히 경기에 승리했고 우리 손흥민 선수도 힘든 원정 경기 이후 몸을 잘 추슬려서 사우스햄튼과의 경기에서는 꼭 골을 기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정말 선수들 갈려나가는 일정이라 선수들이 부상당하지는 않을까 걱정이네요. 그럼 다음에도 최신 해외 축구 소식을 모아 빠르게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이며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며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